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믿음에 관한 말씀인데요. 어떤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오늘은 작은 믿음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목사님이 여러 번 이야기를 했는데 성경에는 공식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믿을 때 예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믿을 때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믿을 때 우리에게 지혜 주시고, 믿을 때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우리가 우리를 초월하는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이제 성경의 공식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었더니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이제 구약 성경에 보면 다윗이 예수님을 믿었더니 이제 그 큰 골리앗도 이겨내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저번 주에 우리 누구야? 오성경 선생님 있잖아요. 오늘 교회 안 왔네. <laughs> 우리 오성경 선생님이 지난주에 시험을 봤는데 시험 보기 전에 예수님의 능력을 믿었더니 모의고사 때는 그렇게 어려웠던 시험이 시험장 가서는 그렇게 쉬워 보이고 문제가 막 술술 풀리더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걸 봐서는 우리가 믿을 때 예수님께서 역사하시는 줄을 여러분들과 제가 믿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공식이거든요. 믿을 때 능력을 주시고 믿을 때 함께 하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공식인데, 자, 그런데 우리가 문제가 하나 있죠. 무슨 문제입니까? 우리의 믿음이 굉장히 온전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크지가 않다는 그런 문제가 항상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보면은 작은 믿음과 큰 믿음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큰 믿음이란 이런 것입니다. 큰 믿음은 무엇이냐면 확신이 가득 찬 믿음이에요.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예수님의 주인됨을 믿어서 확신에 가득 찬 마음으로 살아가는 게 바로 큰 믿음이라고 한다면, 그럼 반대로 작은 믿음이란 어떤 믿음일까요? 믿기는 믿는데 의심이 있는 거예요. 어떨 때는 예수님이 굉장히 잘 믿어지기도 하는데 어떨 때는 또 안 믿어지기도 하고, 또 그런가 하면 이런 것도 있어요. 예수님을 부분적으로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은 믿지만 예수님의 부활은 믿지 않고, 또 예수님의 능력은 믿지만 예수님의 살아계심은 믿지만 또 예수님의 능력은 믿지 않는 아주 부분적으로 믿는 믿음을 바로 뭐라고 한다? 작은 믿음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또 한마디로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겨자씨와 같은 그런 작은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그런데 말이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큰 믿음도 믿음이고 작은 믿음도 믿음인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큰 믿음도 좋아하시지만 작은 믿음도 기뻐하시고 좋아하신다는 것을 성경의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무엇이 이제 우리에게 참 안심이 됩니까?
큰 믿음이 없어도 예수님께서 역사하시고 능력 주시고 우리에게 힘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 가운데 지금 의심이 있고 내가 비록 작은 마음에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여러분들 그 믿음도 잘 지키고 또 작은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시작해서 큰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베드로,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와 예수님이 처음 만나는 장면이 등장을 하는데, 어디에서 예수님과 베드로가 만나게 되었습니까? 바닷가에서 만났어요. 바닷가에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에요? 베드로 어부였거든요. 어부. 근데 이제 베드로가 물고기를 밤새도록 잡다가 어떻게 했어요? 한 마리도 못 잡았잖아요. 그날따라 이 고기가 잘 안 잡혀가지고 낙담하고 실망을 하게 되었는데, 자, 그런데 그때 목수이신 예수님께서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목수이신 예수님께서 다가오셔서 어떤 말씀하셨냐? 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면 물고기를 많이 잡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자, 근데 베드로가 이 말을 처음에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아니, 내가 이래봬도 한평생 동안 고기를 잡은 사람인데, 내가 한평생 동안 어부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인데 어디 목수가 저렇게 고기가 이제 한 마리도 안 잡혔는데 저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나 해서 베드로가 처음에 믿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지속적으로 이제 저 깊은 데로 가서 한번 던져보세요. 저 깊은 곳에 가면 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하니까 이 어부 베드로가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그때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냐면 아주 작은 믿음이었거든요. 예수님의 말씀은 믿긴 믿었지만 설마 될까? 설마 정말 고기가 잡힐까 하는 그런 의심이 섞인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믿음을 갖고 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졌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베드로 인생에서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물에 물고기가 가득 잡히게 되어서 심지어 어느 정도로 많이 잡혔냐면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잡혀서 이제 배를 가득 채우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 자, 이것을 통해서 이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작은 믿음도 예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큰 믿음이 아니더라도 작은 믿음으로 우리가 순종하고 작은 믿음으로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수님이 잘 믿어질지 않을지 모릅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잘 믿어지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의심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려고 노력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네. 그렇게 의심이 자라나도 괜찮으니까 예수님을 믿어보려고, 그 작은 믿음을 가져보려고 노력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떻게 하면 좋겠냐면, 여러분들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작은 믿음으로 한번 따라가 보기를 소망합니다. 작은 믿음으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정말 설마 될까? 설마 예수님의 능력이 날까? 라고 하는 그런 의심되는 마음속에서도 아주 작은 믿음을 갖고 한번 기도해 보세요. 우리가 시험 중에 또 어려움 가운데 한번 그렇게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예수님이 그 작은 믿음을 가지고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같은 놀라운 예수님의 능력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고요. 또 그런가 하면 작은 믿음을 가지고 한번 순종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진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까? 진짜 하나님께서 정말 내 삶에 나타나실까 하는 그런 의심 섞인 믿음으로도 한번 작은 믿음을 가지고 나서 정말 예수님의 말씀으로 한번 순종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담대하게 순종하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을 믿는 작은 마음으로 하나하나 실천해 갈 때 예수님의 능력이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그래서 이제 성경은 사실은 참 재미있습니다. 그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큰 믿음을 요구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뭐 확신에 가득 차고 예수님을 열심히 믿고 이런 것도 좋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작은 믿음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작은 믿음을 잘 갖고 작은 믿음을 잘 유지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그 작은 믿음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성경에 보면요, 믿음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등불로 얘기합니다. 불로 이야기합니다. 불. 여러분들 그 불이 이렇게 딱 촛불에 켜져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냥 가만히 놔두면 어때요? 꺼지잖아요. 그죠? 우리가 장작 팰 때나 이런 데 보면은 불을 그냥 가만히 놔두면 딱 꺼진다고요. 근데 믿음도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지 않으려고 하면 그냥 믿음을 그냥 가만히 놔두면 믿음이 꺼져서 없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불이 굉장히 크지 않아도, 이 믿음의 불이 굉장히 크지 않아도 이 작은 불씨만 남아 있어도 오늘 말씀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하나님께서 그 작은 불씨를 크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작은 불씨와 같은 믿음을 크게 만들어 주셔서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완성시켜 주신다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 혹시 작은 믿음이 있습니까? 그 작은 믿음을 잘 유지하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 믿음을 잘 움켜쥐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 예수님의 제자 도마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자, 근데 도마가 어떤 사람이냐? 굉장히 큰 믿음의 사람이거든요. 얼마나 믿음이 크냐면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까지 바쳤던 제자입니다. 이제 교회 전승에 의하면 도마는 어디에서 전도를 하고 어디에서 선교를 했냐면 저 이제 예루살렘 땅에서 살다가 이스라엘 살다가 요 아시아 지방에 있는 인도까지 내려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선교 활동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선교를 하다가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요 인도 땅에 원주민들이 있었는데 이 원주민들에 의해서 이제 예수님을 전파하는 원주민들이 이제 예수님을 전파하는 그 도마를 죽이게 되어서 창에 찔려서 순교를 했다고 전해집니다. 자, 그런데 그 창에 찔리는 모습을 본 사람들이 도마의 모습을 어떻게 묘사했냐면, 여러분들 그 죽음이 가까웠을 때 우리 어떻게 합니까? 두려워하잖아요. 무섭잖아요. 불안해하잖아요. 그런데 도마의 모습은 전혀 그렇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기뻐하고 평안한 모습으로 창에 찔려서 죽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까? 바로 도마에게는 큰 믿음이 있었기 때문 아니겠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나도 예수님과 함께 부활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도마가 그렇게 당당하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큰 믿음을 가진 이 도마가 처음부터 그렇게 큰 믿음을 가지고 있었냐? 오늘 말씀에 의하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작은 믿음을 예수님께서 크게 만들어 주셨다는 게 바로 오늘 말씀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이 작은 믿음도 소중히 여기고 이 작은 믿음도 잘 간직하고자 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어떤 장면이 등장을 합니까? 예수님의 제자 도마, 그 큰 믿음을 가졌던 도마가 의심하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계셨을 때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3일 만에 부활하실 거라고 항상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도마가 이 말씀을 잘 믿지 못했어요. 도마가 아무리 이성적으로 생각해봐도, 아무리 내 머릿속으로 생각해봐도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도마가 아무리 예수님 말씀이라도 설마 예수님이 부활하셨겠어? 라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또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실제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렇게 부활했다, 정말 부활이 있다라고 알려주셨는데, 그런데 하필 그 자리에 도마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11명의 제자들이 있었는데 도마만 빼고 10명의 제자들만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이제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으니까 기쁜 마음으로 도마에게 어떻게 했냐면, 도마야, 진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진짜 예수님이 살아계셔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데 도마는 그 말도 믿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예수님의 부활이 받아들여지지가 않은 것입니다. 말씀을 읽다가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혹시 도마가 우리 그 뭐라 그러죠? MBTI라고 하나요? 거기서 T의 성향을 가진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그 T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 어때요? 굉장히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뭔가 회의적으로 생각하고 말도 안 되는 거 잘 믿지도 않잖아요. 굉장히 이성적으로 생각하는데 도마가 혹시 그 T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고 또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봤다고 그렇게 증언함에도 불구하고 도마는 끝까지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참 재미난 게 그 부활을 믿지 못한 사람들, 예수님을 믿던 사람 중에 부활을 믿지 못한 사람들은 다 고향으로 돌아갔거든요. 그런데 도마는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8일째까지 예루살렘에 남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부활하신 다음에 만나자고 하셨던 그 장소가 바로 예루살렘인데, 근데 그곳에서 8일 동안 기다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것을 봐서는 어떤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냐면, 이 도마에게는 그래도 뭐가 있었냐? 조그마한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혹시 예수님이 부활하시지 않았을까? 혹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서 이 자리에 다시 나타나지 않으실까라고 하는 그런 조그만한 작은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다 떠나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마는 예루살렘에 남아서 8일 동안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도마 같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의심 반, 믿음 반 이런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데 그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도마를 예수님이 어떻게 만들어 주셨냐? 그 작은 믿음을 큰 믿음으로 만들어 주시는 그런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떤 사건이었냐? 이 도마와 10명의 제자들이 예루살렘 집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등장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도마에게 어떻게 하셨냐면, 야, 도마야, 여기 와서 나를 봐봐라. 여기 박힌 못자국이 이렇게 있고 여기 옆구리에 창자국이 있어서 내가 죽었다가 부활한 것이 확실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예수님께 자신의 부활을 친히 도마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의심하던 도마가 오늘 말씀에 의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예수님을 믿게 되고, 그렇게 작은 믿음이 부활을 믿음으로써 큰 믿음으로 완성되게 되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되었거든요. 그렇게 큰 믿음이 완성되니까 도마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에 예수님을 전파하다가 자신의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어떤 순교도 두려워하지 않고 과감하게 예수님을 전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과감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된 것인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런 작은 믿음을 큰 믿음으로 만들어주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계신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이거든요. 이렇게 도마에게는 의심 섞인 믿음이 있었지만, 이렇게 작은 믿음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이 작은 믿음을 그냥 두시지 않고 친히 찾아오셔서 도마의 믿음을 큰 믿음으로, 부활을 확신하는 큰 믿음으로 만들어주셨다는 게 바로 오늘 말씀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깨달았으면 좋겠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작은 믿음을 잘 간직하자는 것입니다. 믿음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의심 섞인 그 믿음들을 잘 간직하고 잘 유지해서 그것들을 잘 간직하고 있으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믿음을 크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작은 불씨를 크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메시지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잘 믿어지지 않고 지금 의심 가는 마음들이 있고 때로는 예수님이 잘 믿어지지 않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을 잘 간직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 가운데서도 교회 가운데서도 그 믿음을 잘 간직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하는데요. 특별히 이제 목사님도 이런 경험이 있거든요. 목사님 어떤 경험이 있냐면, 목사님도 사실 작은 믿음의 사람이었는데 큰 믿음으로 이렇게 성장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있었는데, 오늘은 그것을 함께 나누고 오늘 말씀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그 목사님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지금은 굉장히 뭐 여러분들 앞에서 말씀도 전하고 믿음이 좋은 것 같지만, 목사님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목사님 굉장히 믿음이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목사님도 그 MBTI 하면 T거든요, T. 그래서 뭔가 이성적으로 생각해서 뭔가 맞지 않으면 잘 믿지 않는 그런 성격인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목사님은 어떤 일을 겪게 되냐면, 목사님은 딱 교회를 19살까지만 다니고 20살 돼서 딱 교회를 나가게 됩니다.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거야. 예수님이 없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20살이 되자마자 교회를 나가서 신앙생활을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날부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목사님은 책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보기와는 다르게. <laughs> 보기와는 다르게 되게 책을 좋아한단 말이죠. 근데 막 철학책을 읽다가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설마 하나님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설마, 혹시라도 누군가 이렇게 이 세상을 정교하게 만들었으니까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까? 이게 다 우연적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면 뭔가 말이 맞지 않고 뭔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때부터 의문을 갖고 하나님을 좀 생각하게 되다가 24살 때 군대 갔다 와서 어떻게 하게 되냐면, 그때 이제 교회를 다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교회도 그냥 나간 게 아니에요. 어떻게 나가냐면 아주 의심 많은 도마와 같이 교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에 기억이 생생하게 나는데, 그때 당시에 청년부 목사님을 만나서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 목사님, 제가 한 달 동안 한번 교회를 다녀보겠습니다. 정말 예배도 열심히 하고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해볼 테니까요. 한 달 내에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으면 저는 교회를 나오지 않겠습니다. 딱 한 달의 기간을 드릴 테니까 저를 믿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굉장히 교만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젊은 청년이 와가지고 목사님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게. 그래서 한 달 동안 굉장히 교회를 열심히 다니게 됐는데, 근데 그렇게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성경 공부를 해도 어떻습니까? 이 목사님 마음 가운데 의심이 사라지지가 않았습니다.
뭔가 이제 하나님이 있다는 걸 좀 보고 싶은데 보여지지도 않고 도저히 이제 목사님의 그 이성으로 생각해 봤을 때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그런 증거를 찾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목사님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한 달이 다 돼가는 그쯤에 이제 교회 좀 그만 다녀야겠다. 이거 너무너무 시간 낭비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예배. 오늘 이제 이 예배 드리면 이제 끝이야 이제. 나는 오늘 이제 교회 안 나가겠다라고 선포한 그 마지막 주일이 되었는데, 그때 이제 예배를 드리다가 목사님이 한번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의심이 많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한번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되었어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정말 이 시간에 저의 음성을 듣고 계신다고 한다면 제발 하나님이 살아있다는 증거를 보여주세요라고 그 예배 시간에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하고 막 찬양을 하는데 갑자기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이 사람의 목소리인지 어떤 목소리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 목사님이 뭔가 이제 음성이 딱 들려오는 거예요. 누군가 말하는 그런 음성이 들려오는 거예요. 이상하게. 뭔가 귀로 들리는 것 같지는 않고 뭔가 마음으로 들려오는 것 같기도 하고 사람이 말하는 음성이 아니라 뭔가 제 마음 가운데 음성이 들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음성이 어떤 음성이었냐면 아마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시길 목사님한테, 야, 영민아 있잖아. 너 여기 참 잘 왔다. 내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너를 기다려왔고 내가 너를 한 번도 떠난 적이 없고 내가 항상 네 옆에 있었단다 라고 하는 그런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음성을 듣고 나서 한번 생각을 딱 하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인생이 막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지나가게 되는데 그때 깨달은 게 무엇이냐면 실제로 진짜 하나님이 내 삶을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으신 것입니다. 내가 위험할 때 항상 하나님께 도와주셨고 내가 어려울 때 항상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고 내가 정말 무언가 필요할 때마다 항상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던 게 그때 딱 깨달아지고 딱 기억이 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갑자기 눈물이 터져 나오고, 그리고 그렇게 눈물이 터져 나와서 그때부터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 진짜 존재하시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이거 말고도 더 놀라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런 얘기하는 게 굉장히 무서워가지고 다 들려드릴 수 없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목사님 가운데 음성을 들려주셔서 목사님의 그 의심 많은 마음이 큰 믿음으로 자라게 되어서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설교를 하게 되었고 또 목사가 이제 되게 된 것인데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님은요, 작은 믿음을 가지고 다가오는 사람을 외면하지 않으시거든요. 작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주시고 여러분들을 찾아와 주셔서 여러분들을 큰 믿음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예배 시간을 그냥 보내는 여러분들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면 진짜 하나님께 보여달라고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의심 섞인 믿음으로 하나님, 저에게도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하나님 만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시고 나타내 주셔서 여러분들의 그 작은 믿음을 큰 믿음으로 완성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 작은 믿음을 좋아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고 이제부터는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찾는, 그 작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부르짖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감격이 넘쳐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감격이 넘쳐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laughs> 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목사님 대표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작은 믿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큰 믿음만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작은 믿음을 기뻐하셔서 작은 믿음에도 역사하시고 또 작은 믿음을 큰 믿음으로 완성시켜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약속을 믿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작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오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작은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증거를 보여주시고 또한 이 작은 믿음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금호교회 청소년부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실히 경험하고 체험하게 하여 주셔서 이들의 믿음이 크게 자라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